여러 군데 이거
네, 오늘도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 간절한 간구와 호소를 올려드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나라와 또 한국교회와 이 땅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날이 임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 감리교회의 참 불행한 자입니다. 이동환이라는 목사가 또 동성애 옹호뿐만 아니라 동성애를 조장하는 일에 앞장서고 있는데 지금 재판받고 있으면서도 전혀 반성의 기미가 없이 오히려 더 오만하게 나아가고 있는데 근본에는 더 이상 개선의 여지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출교나 면직이 되어서 정말 자기 원하는 대로 밖에 나가서 할 수 있도록 더 이상 감리교회를 어지럽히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이 일을 위해서 재판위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성경과 교리와 장정에 근거하여 마땅한 판결을 내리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런 자들에 의해서 속아 있는 미혹된 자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고 또 특별히 요 바로 뒤에 있죠. TV조선, 조선일보에서 운영하는 TV조선에서 아씨 두리안이라는 아주 끔찍한 며느리하고 시어머니하고 동성관계다라고 하는 동성애 관계라고 하는 반윤리적이고 반패륜적인 그런 드라마를 방영하고 있고 이것을 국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이런 방송이 빨리 폐지되고 저 운영진과 모두들이 각성하고 이 잘못을 국민들에게 사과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한번 부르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이 시간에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때에 주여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가 이 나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정면으로 거역하며 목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여 동성애자들을 위해서 자기가 살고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잘못된 거짓된 사상에 미혹되어서 수많은 이들을 아버지의 미혹으로 잘못으로 인도하고 있는 저 이동환이라는 자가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직도 저에게 기회가 있다면 하나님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고, 그렇지 않다면 이번 재판을 통하여 감리교에서 이제 나가서 떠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출교나 면직 처분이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재판을 담당하는 재판위원들과 심사위원들, 경비원의 재판 모든 관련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성경과 교리와 장정에 따라서 올바른 판결을 내리게 하시고, 절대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사람들의 눈치를 보거나 아버지 어떤 압력을 받아서 거짓된 잘못된 판결을 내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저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신앙 양심을 불러일으켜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TV조선에서 정말 말할 수 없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태린 반인륜적인 반성경적인 드라마를 제작해서 국민들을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저 TV조선이 하나님 아버지 회개하게 하시고 아버지 저 방송을 직접 폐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께서 저 방송사에도 적절한 조치를 내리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하여 주시옵고, 정말 자기들이 아버지 하나님 국민들의 성원을 받아서 저런 엉뚱한 짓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못된 짓을 하고 있는지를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또 사장을 비롯한 모든 이들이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속히 이 일을 돌이켜서 회개하고 사과하고 하나님 다시는 재벌 방지하지 않도록, 재벌하지 않도록 방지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입니다. 우리 두 번째로 우리 기도할 때는 학생인권조례 폐지와 교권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곳곳에서 우리 아이들이 학생인권 조례로 인해서 학력 신장이나 인권이 아니 인격이 성숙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방탕하고 자기 멋대로 수업 시간에 자도 선생님이 제재할 수 없고 선생님이 마음껏 재량껏 훈계도 할 수 없는 그런 아주 황폐한 상황에 처해 있어서 교사가 자살을 하고 많은 교사들이 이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또 아이들대로 피해를 엄청나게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학생인권 조례를 만들었던 자들이 아직도 그것을 주장하고 있는데, 이제 이 학생인권 조례가 각 지자체별로 다 폐지되어서 학교가 정상화가 되게 하시고, 학생들은 마음껏 꿈을 펼치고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게 하시고, 교사들은 정말 소신에 의해서 교사의 양심으로 우리 아이들의 사랑함으로 정말 교사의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제자들이 아름답게 멋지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전교조와 같이 잘못된 이념에 편향된 그런 교사들이 더 이상 학교 교육을 망치지 않도록 우리 위해서 기도하고요. 기독교 학교들이 정체성을 회복하여서 정말 세워진 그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잘 가르치고 성경적인 세계관으로 훌륭한 인재들을 키워낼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또 마음을 모아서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 주여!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학교 회복을 위해서 특별히 아버지 학생 인권 조례나 아버지여 허물적인 그 잘못된 법으로 인하여서 학교 교육이 망가지고 교사는 교사대로 엄청난 스트레스와 아버지여 보람을 느끼지 못하고 교장에서 떠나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학생들에게 얻어맞으면서 아버지 마지못해 교사 생활을 하면서 정말 아버지여 스승이 아니라 그저 아버지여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그런 직장인으로 전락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또 방자하게 행하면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이들의 인격이 온전히 자라나지 못하고 자기 멋대로 하는 것이 인권이고 자기 멋대로 하는 것이 개성인 것처럼 잘못된 교육을 받고 있고 또 열심히 공부하고 미래의 꿈을 키워나가자는 그런 아이들은 그 와중에서 잘못된 영향을 받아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모든 잘못된 것들이 온전하게 다 회복할 수 있도록 학생 인권 조례를 비롯한 각종 잘못된 인권들이 다 폐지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학교에서 교사와 또한 우리 아이들과 학부모가 정말 마음껏 안심하고 공부하고 학생들을 지도하고 학교에 보낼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에 안 되고 잘못된 아버지 악한 사상으로 무장된 교육당국이나 종교조와 같은 이러한 이상한 단체들이 다 해체되게 하시고 사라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말 스승이 있고 제자가 있는 학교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교회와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회복될 수 있도록 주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학부모가 있는 학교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독교 학교들이 정체성을 회복하여서 하나님 기독교 인재들을 양성할 수 있는 모든 환경과 조건들과 법이 만들어질수록 인도하여 주시고 기독교 학교의 정체성을 나가는 그런 잘못된 정책들이나 이런 모든 악법들은 다 폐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육 당국자들의 마음을 움직여주셔서 각 아버지와 기독교 학교들이 그 세워진 건학 이념에 합당한 아이들을 아버지 양육해낼 수 있는 그런 모든 조건을 그런 환경을 만들어 보장해 줄 수 있는 그런 아버지와 정책들이 마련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잘못된 아버지여 모습으로 변질되었던 모든 정책들은 다 폐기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장마철을 맞이해서 수해를 입은 국민들이 속히 회복되게 하시고 또 가족을 잃은 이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위로가 아버지여 함께하게 해주시고 그들이 이번 기회를 통하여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이 나라 정말 저 북한이 속히 복음으로 무너져서 더 이상 핵 위협이나 전쟁 위협으로 우리 남북한 모든 국민들이 고통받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저 2천만의 북한 국민들이 속히 저 악한 김정은 정권에서 해방되어서 마음껏 하나님을 섬기는 자유 대한민국 국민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2030년 부산 엑스포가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라면 우리나라에서 개최될 수 있도록 하나님 결정되게 하시고 또 그것이 세계 복음화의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윤석열 대통령에게 어렸을 때 가졌던 그런 목회자의 꿈을 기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국정을 이끌게 하시고, 또 경제적인 이익만을 위해서 친이슬람 정책을 펴지 않도록 사람을 기쁘게 하는 정책이 아니라 정말 나라와 미래 세대를 위한 올바른 정책을 펼 수 있도록 좁은 길이라도 하나님 기뻐하시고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지키는 정책과 모든 법률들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여야 국회의원들이 정말 국회의원들이 아니라 존경받는 그런 국회의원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에게 양심을 일깨워 주시고 여야를 떠나서 정말 자신들을 뽑아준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솔선수범하는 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야당을 비롯한 이들이 괴담정치, 국민들을 거짓으로 선동해서 나라를 혼돈으로 빠뜨리고 있는데 그런 모든 거짓들이 다 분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년 총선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차별금지법을 발의하고 악법을 발의하는 의원들은 내년 선거에서 다 짐싸게 하여 주옵소서. 낙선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우리 이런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여, 저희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할 수 하시고, 이 시간 저희가 기도함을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로 시작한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과 은혜를 주셔서 정말 전쟁의 폐허를 딛고 아버지 식민지의 시대의 뒤를 이어서 아름답게 번영된 나라, 모든 국민들이 이렇게 잘 사는 대한민국 국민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나라 백성들이 감사할 줄 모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교회가 기독교가 이 땅에 아버지 공헌한 것을 알지 못한 채 교회를 공격하고 또한 기독교인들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의 신앙에 확신이 없이 세상과 적절하게 타협하여 짝하여 살아가는 현실 속에 우리 대한민국의 아버지의 저출산과 여러 가지 위기들이 많이 봉착했습니다. 자살과 출산율 저하, 높은 이혼율, 모든 아버지의 안 좋은 수치들이 또 국가적인 아버지여 정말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 상황 속에서 주여 이 나라를 주님께서 지키시고 회복시키시고 고쳐주셔야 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아버지여 위정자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아버지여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함을 두려워하는 마음 주시고, 이 나라의 대통령에게 은혜 주셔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렸을 때 성경학교를 가고 목회자가 꿈이었던 아버지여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합니다. 그가 정말 그 어렸을 때 꿈을 기억하여 비록 목회자는 안 되었지만 하나님 세워주신 그 주님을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경외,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믿음의 사람들을 옆에 두고 아버지와 함께 일하면서 이 나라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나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 길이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두려워하거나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도로 시작한 대한민국을 망치는 신이슬람 정책이라든지 이런 아버지 이주양업 정책들은 다 폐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바른 이민정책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모든 악법들은 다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래 세대를 위하여서 하나님 그것이 나라를 아버지의 미래를 위한 길이라면 좁은 길이라도 마다하지 않게 하게 하시고 또 여야 국회의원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아버지의 특권의식과 권위의식에 쩔어서 국민들의 군림하려는 그런 아버지들, 또한 온갖 비리와 나쁜 짓을 저질러놓고도 뻔뻔한 이들, 하나님 이들은 다 내년 총선에서 다 국민의 심판을 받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다 낙선하여 하게 하시고, 특별히 악법을 만들어서 차별금지법과 하나님 아버지여 이상한 생활동반자법이라든지 모든 잘못된 입법법들을 만들어서 나라를 망치고 미래를 망치려고 하는 그런 국회의원들은 다 집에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아버지의 낙선되게 하여 주시고 국민들에게 분별력을 더하여 주시사 그런 이들을 다 걸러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며 양심이 살아있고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쓰임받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고자 하는 아버지의 솔선수범하고자 하는 그런 이들이, 성실한 이들이, 건실한 이들이 내년에 당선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여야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허망된 헛된 아버지의 정쟁을 멈추게 하시고 아버지의 국익을 위해서는 서로 화합하고 머리를 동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네 번째로 이 땅의 교회와 신학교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네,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인데 성도들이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면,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이 나라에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게 하시고 성도들이 온전히 세워지게 하시고 특별히 진리의 말씀을 저버리고 인본주의와 쾌락주의와 자유주의 사상에 물든 목회자들은 회개하게 하시고 또 그런 일들로 더 이상 성도들을 미혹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잘못된 길로 이끌어가는 그런 이 동성애의 범람과 차별금지법과 같은 이런 악법들을 막아내는 일에 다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거는 남의 일처럼 생각하며 그저 자기 목회나 자기 일만 하는 것이 목회를 잘하는 것처럼 착각하는 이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신학교들을 위해서 정말 하나님 그들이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내걸 수 있는 그러한 신실한 주의 종들을 키워내는 신학교 교수들, 교직원들, 또 각 학교마다 하나님 신실한 신학생들을 보내주시옵소서. 또한 각 교단의 신학생과 청년 대학생들, 정말 한국교회를 짊어지고 대한민국을 이끌어가야 될 우리 청년들이 동성애나 거짓된 잘못된 세상의 쾌락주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께 돌아오는 길뿐입니다. 우리 청년 다음 세대에 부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지금 곳곳에서 여름 성경학교 또 여름 수련회가 펼쳐지고 있는데 그곳에 하나님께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이 여름 성회 또 부흥성회 또 성경학교 수련회를 통하여 우리 아이들이 변화되고 거듭나고 성령 충만받고 성령의 권능을 받고 비전을 찾게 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꿈을 받는 귀한 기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합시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 한국교회와 하나님이 이 땅에 세워주신 많은 교회들, 하나님 또한 신학교들, 하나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위해서 기도합니다. 먼저 목회자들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귀한 직분을 아버지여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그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워하는 믿음으로 성도들을 아버지여 믿음으로 잘 양육하게 하시고 정말 순교자의 마음을 가지고 성도들을 가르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눈치를 봐서 하나님 말씀을 가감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난 거짓된 사상, 인본주의, 자유주의 신학 이런 것들을 가지고 성경을 난도질하는 그런 거짓된 신학자, 거짓된 목회자들은 회개하거나 하나님 교회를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성도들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교회에서만 기독교인 되지 않게 하시옵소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당당하게 밝히고 그리스도인답게 행동하고 말하고 마음을 써서 모든 아버지와 불신 이웃들에게 존경받고 또한 경외의 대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길이 사는 길이요 영광된 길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신학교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각 신학교마다 신학생들이 부족하여 미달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목회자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더 이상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결혼도 하기 힘든 그런 아버지와 인식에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많은 아버지여 신실한 주의 종들이 배출되게 하나님 다가오는 남북 통일시대를 준비해야 되는데 하나님 그것을 위해서 각 신학교마다 좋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믿음의 사람들을 보내주시옵고 각 학교마다 정말 진정한 성경을 잘 가르치고 복음을 잘 가르치고 전도를 가르치고 교회 세우는 것을 가르치고 하나님 주의 종의 마음을 가르칠 수 있는 신학교들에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신학교 교수들이 엉뚱한 것을 가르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하는 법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가르칠 수 있는 신학교 교직원 모든 신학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잘못된 신학교들은 퇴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아버지 교회마다 지금 현재 여름 성경학교 중고등부 청년부 수련회가 펼쳐지고 있사오니 그때마다 하나님 성령의 불로 임하여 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변화되고 하나님 그 인생의 중대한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이 아버지와 꿈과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고 세상에 나가서 세상에 지는 자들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요셉과 같은 이들 되게 하여 주시고 느헤미야 같은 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다섯 번째, 영유아에서 유치, 유년, 초등, 중학교 다시 한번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신앙생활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들의 마음의 심비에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것이 분명하게 새겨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부모님을 경외하고 또 교회 가서는 목사님을 존경하고 학교 가서는 선생님을 존경하고 친구들을 존중하고 이웃들을 배려하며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자들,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진토 가운데서도 정말 요셉처럼 높여주신다는 것을 믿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까 기도한 다시 한번 성경학교 수련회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이 나라에 지금 마약, 이런 또 음란물, 동성애 이런 아버지 정말 악한 것들이 우리 아이들을 병들게 하고 있사오니 주여 이런 것들을 조장하는 이들이 다 망하게 하시고 이런 것을 조장하는 미디어들은 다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이런 마약 조직들이 다 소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를 위해서 다시 한번 마음을 모아서 기도합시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뜩이나 저출산으로 인하여 우리 아이들의 태어나는 울음소리가 아버지여 곳곳에서 들렸던 이 나라가 이제는 정말 듣기가 힘든 시대가 되었사오니 우리나라 출산율이 올라가게 하시고 젊은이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런 결혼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결혼을 아버지 부정적으로 만들게 하고 아버지여 비혼주의나 동성애나 이런 악한 것들을 퍼뜨리는 세력들이 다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다양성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이 약한 시대의 문화가 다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그런 문화를 거스려서 거룩한 건전하고 하나님 말씀에 따른 그런 거룩한 문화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크리스찬 작가들, 방송국 PD들, 배우들, 그런 이들이 많이 나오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아이들이 그런 미디어의 영향을 많이 받사오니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연예계나 방송계나 이런 미디어계에 많이 진출하고 또 진출해 있는 그들이 하나님 각자의 자리에서 에스더와 같은 마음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지혜롭고 복된 길임을 깨닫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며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아버지 학교에 가서는 선생님을 존중하고 교회에 와서는 목사님을 존경하고 학교에 와서는 친구들과 친구들 아버지와 모든 친구들에게 정말 아버지와 좋은 친구 배려하는 자, 하나님 소금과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가운데 하늘로부터 불로 역사하여 주셔서 곳곳마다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사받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이 밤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마약과 동성애와 음란물과 게임 중독 모든 이런 아버지와 우리 아이들을 망치는 이런 악한 것들이 다 뿌리채 뽑혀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 아이들까지 마약을 퍼뜨리는 이 마약 조직 어디서 들어오는지 하나님 곳곳에서 들어오는 이 마약, 하나님 그 마약을 수출하는 나라들은 다 하나님 아버지와 속히다 그런 모든 약한 것들을 멈추게 하여 주시옵고 그런 조직들은 다 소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뿐이오니 이 모든 일을 담당하는 아버지여 수사관들이나 아버지여 또한 수사 담당들에게 지혜를 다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이디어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네, WCC, NCC, 네, 악법 제정, 이슬람 사원 건립 등 저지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NCC, WCC에서 우리 감리교회가 꼭 탈퇴하게 하시고 이 악한 배교 집단이 더 이상 우리 한국교회에서 세계에서 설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주옵소서. 또 악법을 제정하고 또 이슬람을 이 땅에 들여오게 하려고 하는 모든 세력들이 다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은 저 유럽처럼 무너지지 않게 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끝까지 시원하게 해드리는 여름 얼음 냉수와 같은 그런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다시 한번 중독과 우울증과 조현병 등 정신적인 병으로 고통받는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이 시간 저희가 마음을 모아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곳을 지나고 있는 우리 아버지의 서울 시민들의 마음속에도 하나님 오늘 이 저희가 드리는 기도가 울림이 되게 하시고 전한 말씀 울림이 되어서 그들이 어렸을 때 다녔던 교회에 대한 기억이 살아나게 하시고 이제 나도 주 앞에 다시 나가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에 아버지여 돌이킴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에 기도합니다. 우리 감리교뿐만 아니라 여러 교단이 가입되어 있는 CCWCC가 이건 아버지여 교회의 연합조직이 아니라 정말 배교 집단이요 하나님을 아버지 말씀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각종 반성경적인 일들을 자행하면서 교회 헌금을 가지고 아버지 엉뚱한 이들이 그것을 가지고 생활하면서 교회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는 일을 앞장서고 있사오니 오호 정말 통탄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이 감리교회가 이런 집단에 가입되어 있어서 하나님 성도들이 떠나가고 하나님 반성경적인 교단, 복음적이지 못한 교단이라는 딱지가 붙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다가오는 입법총회 입법위에서 반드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것이 결의되어서 아버지여 NCWCC에서 탈퇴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할 수 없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차별금지법 각종 악법들을 제정하려고 하는 모든 시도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이런 악법을 제정하는 이들은 정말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그들의 비리가 들통나게 하시고 하나님께 실체가 드러나서 주권자들의 버림을 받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여 대적하는 이슬람이 절대로 이 나라에 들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이슬람은 절대로 이 나라에 뿌리내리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막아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여, 각종 아버지의 중독에 빠져 있어서 마음의 병들, 우울증과 아버지 악한 사탄 마귀에 아버지 사로잡혀 있는 우리 이웃들과 아버지의 지인들과 우리 혹시 가족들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모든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거듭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견관진이 깨지는 것뿐이오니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그들을 건져주세요. 회복시켜 주셔서 그들도 건실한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교회의 성도로서 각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런 아버지여 중독에 헤매이고 있는 이들로 인하여서 엄청난 아버지 국가적인 손실이 있사오니 정말 그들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이 나라 국민들이 건강한 그런 아버지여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더 이상 묻지마 칼부림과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의 기도를 들으심을 믿습니다. 저희의 간구를 하나님 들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곳에 비록 소수들이 모여서 부르짖었지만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아버지여 부르짖고 간구하며 하나님께 구한 것 하나님께서 아버지여 주시고 또한 찾게 하시고 열어주실 줄로 믿사오니 그 믿음을 가지고 저희가 기도했사오니 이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심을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며 주 앞에 나왔습니다. 저희가 드린 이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께서 들으신 줄로 믿사오니 주의 거룩하신 뜻대로 이루어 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하나님 아버지여 주의 종의 말씀 선포 또 저희들의 부르짖는 기도 소리를 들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 택하신 영혼, 하지만 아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그 영혼이 있다. 이번 기회를 통하여 주님 앞에 돌아가게 하여 주시오. 이제는 탕자의 삶을 정리하고 주 앞에 돌아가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으로 회복되고 거듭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어지는 모든 남은 순서가도 주님 함께 하시옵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